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이월이 됐습니다. 계획하신 것들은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취준생이라면 취업을 위해 달리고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자기 개발을 위해 달리고 계실 텐데 취준생, 직장인 할 것 없이 누구나 바꿔야 할, 바꾸지 않는다면 올해와 똑같은 내년을 맞이하게 될 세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시간당 순소득 올리기. 취준생이라면 취업을 하여 시간당 순소득을 만드는 게 첫 단계일 텐데 이게 끝은 아닙니다. 취업을 하기 전엔 취업만 시켜주면 영혼까지 팔아 일할 것 같았지만 막상 취업이 되고 나면 이런저런 불평이 생깁니다. 처음엔 저도 제 마음이 참 간사하다 생각하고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다녀보려 했지만 마음이 간사한 게 아니라 회사로부터 요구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돈을 받아도 만족할 방법은 정신승리밖에 없는 겁니다. 스물네 시간 중 평균적으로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를 회사에서 보내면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을 회사에서 보내는 거고, 사실 자는 시간을 뺀다면 가용시간의 대부분을 일하고 그 외에는 밥 먹고 씻고 출퇴근하면 사실상 회사의 인생을 전부 쏟는 겁니다. 아직 취업도 못했는데 벌써부터 초치는 거냐면 그건 절대 아닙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거나 알더라도 돈을 받을 만큼 잘하지 못할 때는 회사에 올인해서 그 실력을 기르는 것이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본인이 뭘 좋아하고 뭘 하고 싶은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회사에 취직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평생 회사 다니면서 월급을 받을 생각을 한다면 내년에도 삶이 바뀌지 않을 것을 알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년이 돼도 회사에서 주말에 나오라면 데이트 계획을 취소하고 나가야 하는 거고, 갑작스런 문제가 생기면 휴가 계획을 미뤄야 하고, 애초에 이 주 이상의 긴 휴가는 꿈도 꾸지 못하는 삶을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내년에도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면 올해부터는 근로시간당 순소득을 높일 수 있는 일을 찾아야만 합니다. 다양한 부업을 하나씩 시작해보는 것부터 본인이 잘하는 걸 기반으로 개인 사업을 시작하는 것까지 방식은 다양합니다. 요즘엔 특히나 스마트 스토어나 해외 구매 대행 같이 업무를 하면서도 병행할 수 있는 부업들이 많고, 글, 그림, 강의, 책, 영상 등 자신을 컨텐츠화하여 돈을 버는 방법도 무궁무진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기 위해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보되 궁극적인 목표는 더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더 많은 수익을 버는 겁니다. 이게 무조건적으로 놀고 먹자는 게 아니라 한 번의 노동으로 반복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내년에는 내 부업이 주업이 되고 회사가 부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설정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할 때만 내 삶을 내가 직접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자산이 일하게 만드는 방법 터득하기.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제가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투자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상한 눈으로 봤습니다. 성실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한탕 노리는 놈이었구나. 그럴 거면 로또를 사지 등의 말과 눈초리를 받았지만 저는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기본적인 개념을 토대로 매달 적립식으로 사왔고 덕분에 제가 노동으로 번 것보다 자산이 벌어들인 수익이 더 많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요즘엔 너무 당연하지만 노동의 신성함만 주장하면서 자산의 가치를 무시하는 것은 경제적 자살행위와 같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자본의 가치를 무시한다는 건 공장을 두고 수작업으로 대량 생산을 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해서 나의 시간당 가치를 늘리고 자산을 쌓아야 하고, 그렇게 얻은 자산은 자산 나름대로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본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할 수 있고 나처럼 나이 먹어서 퇴직을 하거나 능력이 부족하다고 정리해고를 당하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산이 일하게 하는 것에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자산을 잃을 리스크가 있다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피할 게 아니라 투자를 공부하고 경험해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의 정도를 찾고 그에 맞는 건전한 투자 방식을 찾아가야 합니다.
크게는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가 있고 각 분야 내에서도 아파트, 상가, 우량주, 기술주 등으로 세부적으로 나뉘고 각 파트에 대해서 다양하게 배우고 경험해야 합니다. 많이들 여기까지는 동의하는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은 투자할 돈이 없어요. 백만 원 투자해서 두 배가 되어도 백만 원 수익뿐이에요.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해서 나중에 종잣돈이 모이면 투자 공부를 시작하기로 미뤘다가 한 책에서 현실적인 얘기를 읽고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돈을 벌 확률과 잃을 확률 중에 어떤 게 더 높다고 생각하시나요? 잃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는데 왜 큰 돈으로 시작하려고 하나요? 작은 돈으로 시작해서 경험치를 쌓고 큰 돈으로 할 실수들을 미리 경험하십시오. 사실 너무나 맞는 말이고 한 번이라도 투자를 해본 사람이라면 백 퍼센트 공감할 내용입니다. 어차피 잃을 거라면 적은 액수로 지혜와 경험을 얻어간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빨리 시작해야 하고 두 배 수익을 내도 백만 원밖에 못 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자본금을 두 배로 만드는 실력을 길렀다고 자축하고 종잣돈을 계속 키워가는 데 집중하면 종잣돈이 커지는 만큼 자본이 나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내는 날이 앞당겨질 겁니다. 그러니 자본소득을 천하게 여기고 있거나 지금 당장 투자할 돈이 없다고 공부를 미루고 있다면 재고해보시고 올해에는 자산이 일하게 하는 방법을 하나씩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프로그래밍 자동화 배우기. 갑자기 프로그래밍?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위 두 가지를 가능하게 해줄 기본 지식이 프로그래밍입니다. 우리가 매일 컴퓨터를 켜고 하는 일을 떠올려보면 대부분 단순한 일들을 반복합니다. 이메일을 열어보고 어젯밤 주식은 어땠는지 확인하고 유튜브에서 구독한 채널의 영상이 새로 올라오진 않았는지 확인하는 등 똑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이런 걸 프로그램으로 한번 짜놓는다면 우리의 삶에서 단순 반복이 급격하게 줄고 남은 시간을 우리의 순소득을 올릴 수 있는 창의적인 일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자동화를 적용한 부분은 크게 부동산, 주식, 해외 구매 대행 부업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간단한 부동산 얘기부터 해보면 저는 평소에 투자할 만한 아파트들을 둘러봐서 어딜 살지 대충 마음을 정해놨습니다. 다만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사야 실패할 확률이 적어지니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준은 전세가 대비 매매가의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인지를 봅니다. 이 숫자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설명하지 않겠지만 이 숫자가 커질수록 저평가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제 나름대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충분히 저평가되었다고 기준을 정한 겁니다. 프로그램이 없을 때는 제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단지별 전세 매물의 전체 평균을 구하고 단지별 매매 매물의 전체 평균을 따로 구하고 전세가 평균을 매매가 평균으로 나눠서 그 비율을 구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인지를 확인하는 아주 단순한 노동을 반복적으로 했었습니다. 딱 봐도 컴퓨터 얘기 시키면 하나의 오차 없이 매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단순한 노동이라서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코드를 짰고 이 프로그램이 이제 매일 모든 단지에 대해서 전세가율을 계산하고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매물이 있으면 제게 알려줍니다. 제가 매일 계산하고 있거나 조금 개선하고자 엑셀로 만들었다고 한들 매일 가격을 찾아보고 입력하는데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까지 소요됐을 겁니다. 여기에 실수까지 하면 시간 낭비가 추가되거나 잘못된 정보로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자동화를 시켜놔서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고 프로그램이 알아서 매일 확인한 것 중 좋은 매물이 있을 때만 확인하고 매매를 결정합니다. 이 정도의 아주 간단한 자동화로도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을 벌 수 있는데 조금 더 복잡한 건 제가 쇼피라는 해외 구매 대행을 할 때 아이템을 고르기 위해서 자동화한 프로그램입니다. 쇼피는 아마존과 같은 이커머스 플랫폼인데 동남아의 한국 제품을 팔고자 입점했습니다. 첫 일주일 정도는 불닭볶음면부터 비비고 만두, 국, 과자 등 온갖 것들을 하나씩 비교하며 수익이 남을 아이템을 찾았는데 이렇게 규칙적인 걸 왜 내가 하고 있지? 라는 현타가 세게 왔습니다. 규칙만 명확하면 컴퓨터에게 시키면 돼서 규칙을 정해봤습니다. 아이템을 찾는다는 것은 결국 코리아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고 매출이 가장 높은 것부터 보이도록 정렬을 하고 각 아이템에 대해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최저 단가를 검색하고 십 퍼센트 이상의 마진을 먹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동작을 하는 코드는 전혀 몰라서 구글링하면서 코드를 짜고 디버깅하는데 총 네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일주일을 낭비하고서야 네 시간을 투자하는 게 빠르겠다고 생각했고 이렇게 네 시간 투자한 뒤로는 이런 단순 노동은 제 프로그램이 하지 제가 하지 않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두 시간 정도 걸려서 마진이 잘 나올 아이템들만 뽑아주고 저는 그 리스트에서 순서대로 아이템을 추가해서 첫 달 수익 삼십만 원을 시작으로 가장 최근에는 구십만 원까지 큰 고민 없이 아이템만 추가하며 벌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이란 내가 더 창의적이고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하도록 단순 반복 작업을 위임할 수 있는 기술이고 내 자산이 안전하게 늘어갈 수 있도록 알아서 관리해주는 기술입니다. 지금은 프로그래밍을 하는 게 대단해 보일 수 있지만 요즘 타자 칠 줄 모르거나 피피티와 엑셀을 기본적으로 쓸 줄 모르는 사람이 없듯이 십 년 내에는 프로그래밍과 이를 통한 자동화가 당연시 여겨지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기 전에 얼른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시간당 순소득을 늘릴 수 있는 일과 자산이 알아서 일하게 하는데 접목시켜서 올해보다 자유로운 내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